음. 지금 얘기해 주는 건 각 유형별 어떻게 보면 하면 수열극한 아주 아주 기본 계산은 되는데 그거 약간 넘었으면 이렇게 애매한 사람들을 위해서 좀 정리를 해주고 할 거예요. 이렇게. 음. 자, 이 페이지 봅시다. 이게 이제 정석 파트의 맨 뒤쪽에 있는 건데, 자, 이거 같은 경우는 음, 점화식을 할 줄 알아야 정확히 할 수 있는 그런 그 페이지가 돼요. 음. 자, 한번 일단 여기 설명되어 있지만 그걸 먼저 공부하고 와서 보시기 바라면서 요거 한번 한번 해볼게요. 극한 에이엔도 구하고 limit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솔직히 이거 안 해도 되지만 어떤 문제는 점화식 모르면 못 푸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. 오케이? 그래서 해볼게요. 자, 이거 그 알파법에 의해서 쓸 수 있죠. 이렇게 뭔가 하면 an 빼기 일 빼기 알파는 앞에 계수 놔두고요. 그죠? 못하니까 이렇게 했을 때 얘가 이게 삼 되어야 되니까 뭔가 하면 이걸 정리하면 플러스 이분의 일 알파가 되거든요. 그죠? 이분의 알파가 삼이니까 알파 얼마다? 그러니까 이분의 알파가 삼이니까 오 대박 크네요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것이 일명 알파법 양쪽이 같게 만드는 것이 되겠죠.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뭐 비엔이면 요게 이제 뭐 비엔 더하기 일로 보는 것이고 뭐 비엔은 초항이 에이원 빼기 육이고요. 공비가 이분의 일이니까 에이원이 얼마지? 일이니까 이것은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, 그지? 따라서 즉 에이엔 빼기 육은요, 그죠? 오케이? 막 이게 비엔이니까 짜잔 이렇게 나오게 돼요. 그래서 에이엔을 완벽히 쓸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. 일 번이 끝났어요. 일 번이 끝이죠? 음. 이 번, 그죠? limit an을 구하라. limit 육 빼기 오의 이분의 일의 얘를 구하라. 얘는 무한대 안 써도 되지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? 오! 이거 어때요? 등비수열을 하는데 쉬운 거죠, 그죠? 뭐로 가요? 영으로 가니까 이것은 육 빼기 영 점 영영육육일이니까 육이라고 쓸 수가 있, 있어요. 물론 이걸 풀 때 이렇게 할 수도 있죠. 뭔가 하면 음, 이거 어. 극한 갸갸론 뭔 소린가 하면 limit 에이엔이 알파로 수렴하게 되면요, 그죠? 그거의 친구인 뭐 n 플러스 일, n 플러스 일잖아요, 그죠? 이렇게? 모든 limit 뭐 a 뭐 n 더하기 일, 어? limit 뭐 a 이 엔, 어? things는 뭐다? 알파로 수렴한다는 갸, 갸가론에 의해서 저거의 양변에 limit를 취해주게 되면요. 오케이? 이 알파면 알파는 이분의 일 알파. 아, 참, 이 알파랑 이 알파는 아무 상관없습니다. 그죠? 오케이. 그래서 음. 이거라서 이분의 알파는 삼이니까 그래서 얘들 요 알파 우리가 구한 것은 육이라고 구할 수도 있는 것이 되겠어요. 오케이? 하지만 요 알파법만 있느냐 이 페이지에? 그렇지 않습니다. 오케이? 뭔가 하면 음. 이런 거야. 이 겨가 겨다 꼴로는 이 할 수 없는 것도 있습니다. 오케이? 그리고 음. 그러니까 이거 점화식 모르면 이게 이런 거 못 풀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점화식을 강조를 하게 돼요. 자, 물론 교과정에 의하면요, 점화식을 지금 내면 안 돼요, 사실은. 그렇긴 한데 개체 수열을 몰라도 되는데 이 또록 있잖아. 이건 할 줄 알아야 돼. 자, 그래서 이건 하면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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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로로 어머 합이 영이잖아, 그지? 이렇게 잘 분배해서 예쁘게 만들 수 있어요. 뭔가 하면 이렇게 어 그래서 내가 저 저걸 산 거예요. 어, 이게 끊기더라고요. 음, 자, 잠깐만요. 음, 좋아요. 음. 어, 빡쳐. 자, 음. 비싼 겁니다. 내 집에 공유기는 오만 원짜리잖아요, 그지? 저는 오십만 원짜리라고요. 어쨌건 자, 자, 간다. 음. 오케이. 여기서 합이 영이니까 얘를 쪼개. 일 줬으니까 이거는 일에 이게 되겠죠, 그죠? 오케이, 좋아요. 따라서 물론 점화식을 알아야 이걸 이해할 수 있어요. 음. 음, 저기다 사람 포스터를 붙여야겠어. 도저히 감정이입이 안 돼. 아, 잠깐만. 자, 여기서 음. 이게 될 테니까. 음. 음. 그러니까 이게 뭐 요게 비엔이면 요게 비엔 더하기 일이니까 오케이. 이제 뭐랄까 이게 이제 등 비수열이 되는 거죠. 따라서 요 수열 이거는 초항이 에이 투 빼기 에이 원이고 공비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 빼기 일, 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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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렇게 되는 것이지, 그지? 따라서 그래서 내가 점화식 시키는 거야. 이게 나온단 말이지. 따라서 모르면 어떡할 거야 진짜. 이거는 이에 이게 돼요. 자, 이거 뭘로 구하지? 개체수 공식 아니죠. 이거 그 쪼르륵 귀납법으로 해야 되는 거죠. 그럼 이렇게 해서 그래서 n 식 해서 일 넣어주면 일단 이지, 그지? 이 넣어주면 이렇게 돼버려야 되죠. 오케이? 쭉 가세요. 어디까지 간다? n 빼기 일 넣어주면요. 음.
될 테니까 다 더해주면요. 뚜룩 지워지면서 음. 음, 요거 잘 더할까요? 이게 이에 이렇게 여기 이제 아유 일 빼기 이분의 일분의 이게 곱하기 일로 한 거야, 그지? 그래서 음, 일에 일 빼기 이분의 일에 몇 개 있냐면 n 빼기 일 개가 있는 것이죠. 이런 식으로. 어휴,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에이엔은 에이원 일이니까 일 더하기 꼭 나오는데 니네 못해. 조심해야 돼. 이분의 일이니까 사에 일 빼기, 오케이? 음. 이렇게 할 수 있고요. 두 번 오 빼기, 오케이? 이렇게 음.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 오케이. 끝. 여기다 뭐 한다? 이제 일 번도 구했고 나는 그지? 오케이. 이 번도 구했고요. 삼 번 뭐다? limit를 구하는 거니까 limit를 여기다 이렇게 씌워주면 이게 뭐로 간다? 영으로 가기 때문에 얼마 나온다? 그래서 이제 오로 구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잘 봐. 얘는 그게 안 돼 뭔가 하면요. 선생님 아까처럼 극한 갸갸 어때요? 물어보고 할 거야. 자, 갸갸 해보자. 갸갸. 갸갸에서 양변에 limit를 해서, 오케이? limit 에이엔을 알파라고 한다고 해봐. 자, 넣어볼게요. 그럼 뭐가 돼요? 이 알파 빼기 삼 알파 더하기 알파는 어? 영, 삼이죠? 절대 그 limit 값을 구할 수 있다 없다? 없는 것이죠. 오케이? 이거 못하면 우씨 말이 안 되는 거야. 뭐 책을 뭘 본 거냐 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. 감사합니다. 좋고요. 자, 이걸 바탕으로 제가 지시하는 페이지를 또 풀어봐야 돼요. 이걸 이해하고 또 뒤에 있는 것도 미리 풀어봐야지 삽질 안 하겠죠? 자, 커트. 그리고.